כל עוד בלבב פנימה, נפש יהודי הומייה, ולפתי מזרח קדימה, עין לציון צופיה.
여호와 하나님은 다윗을 왕으로 삼아 영적 다윗 왕국을 건설하신다. 영적 다윗 왕국을 건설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להיות עם חופשי
오늘날 이 시대에 백만 군대가 일어나는 날 하나님은 다윗으로 왕을 삼아 다윗 왕국을 건설하여 그리스도의 나라를 이룰 것이다. 에스겔서 삼십칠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다윗을 세워서 이스라엘의 왕이며 한 목자가 되게 하셔서 그를 붙잡고 쓰시되 이스라엘을 율례와 법도로 다스릴 것이며 이스라엘과 영원한 언약을 세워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신다는 것이다. 이스라엘의 영적 회복은 성민 국가이며 종교 왕국이 되는 것이다. 에스겔서 삼십칠 장 구 절에서 이십팔 절. 이 글들의 말씀을 듣는 자들은 이 시대가 종말이 왔다는 사실을 알고 이 글을 통하여 성경의 선지서 이사야서부터 말라기까지의 영의 내용과 요한계시록을 완전히 무장하여 살 길을 찾아야 한다. 대한민국은 성경의 예언대로 셈의 민족이 될 것이며 때가 될 때에 세계적으로 빛나는 성민 국가가 되며 무너진 다윗이 탄생될 것이다. 다윗의 물맷돌은 해돋는 곳에 뜨인 돌을 뜻하도다. 조그마한 나라가 세계를 지배하고 세계의 지도는 바뀌어지고 나라의 모습도 이름도 바뀌어진다. 하나님은 다윗을 통하여 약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다.
다윗 같은 하나님의 종을 통하여 강국을 이루듯이 마지막 시대에도 약자를 통하여 강국을 이루실 것이다. 강한 자를 통하여 강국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지극히 약한 사람, 아무것도 아닌 사람, 보잘것없는 사람, 약한 인간, 그러한 자를 통하여 하나님은 영적 다윗 같은 자를 높이시고 강한 자로 삼으셔서 그 큰 골리앗을 치고 강국을 이룰 것이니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무엇인가를 보이는 역사이니라. 구약시대는 양치던 다윗을 들어 쓰듯이 이 시대에도 조그마한 양무리를 치는 한 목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영적 다윗과 같은 한 지도자를 삼으시고 쓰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한다. 세계에 택한 하나님의 종들과 백성들이 동방 대한민국으로 해돋는 나라로 몰려올 것은 성경의 뜻을 이루시는 일이다. 하늘의 인물은 하나님이 내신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인물을 내시고 많은 사람들 가운데 뽑아내신 것이다. 영적 이스라엘의 건국 역사를 다윗 같은 자를 뽑아서 세우셔서 이룩하신다는 것이다. 하늘의 인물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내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할 것이다. 이스라엘과 유다의 연합은 하나님의 진리 중심으로 한 두목을 만나리니 다윗 같은 하나님의 종이니라. 하나님의 심판을 통하여 이제는 새로운 백성들이 탄생할 것이다. 이스라엘 자손들의 앞으로 흩음을 받아 지도자도 없이 예배도 없이 살다가 때가 될 때에 여호와 하나님을 잘 섬기는 영적 다윗 왕을 만나리니 그때로부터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될 것이다. 하나님은 전 세계적으로 많은 선지자들을 보낼 것이며 한 처소로 모으실 것이며 왕을 세우리라. 이 모든 일은 여호와께서 직접 진두지휘하시느니라.
호세아서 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호세아서 삼 장 사 절에서 오 절, 미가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영예의 해설의 말씀. 하나님은 무너진 다윗의 종교 왕국을 건설할 것이다. 하나님의 인맞은 종들을 통하여 다시 세우리니 정치와 종교가 하나가 되어 성민의 나라를 세우신다는 것이다. 아모스 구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영예의 해설의 말씀. 죄악된 이스라엘은 망하고 새로운 영적 이스라엘을 세우신다는 것이다. 육적 이스라엘 시대는 가고 새로운 영적 이스라엘을 맞이하게 된다. 다윗 왕국의 시작은 큰 열매로 나타나며 그 열매는 그리스도의 나라로 열매를 맺을 것이다. 하나님은 스스로 영광을 나타내시고 스스로 영광을 얻으시나니 스스로 존재하신 신이시니라. 이사야서 이십육 장 십오 절 영예의 해설의 말씀. 영적으로 무지한 자들은 속히 돌아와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목자의 말을 듣고 순종하여야 살 것이다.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여호와의 마음에 합한 목자를 만나야 살 것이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목자는 하나님의 지식과 명철로 양들에게 꼴을 먹이시리라. 예레미야서 삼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 영예의 해설의 말씀. 영적으로 유다가 구원을 받고 다윗 왕국의 모습이 다시 나올 것이니 제이의 다윗 왕국의 탄생이다. 다윗 계통의 다윗 왕국이며 예수 그리스도는 그 위에 앉아서 왕노릇 하실 것이다. 그때는 제사장의 나라가 이루어지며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오는 것이다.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영예의 해설의 말씀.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성, 성읍이며 하나님의 집은 측량줄로 측량하여 세우시나니 다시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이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땅에 하나님의 성이 세워지리니 다윗성이라. 하나님이 지시하셨고 허락하셔서 세우시는 성읍은 의의 성읍이며 의의 고을이라. 완벽한 건축이며 그리스도 나라의 기념물이 될 것이다. 예레미야서 삼십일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 절 영예의 해설의 말씀.
하나님은 그리스도 나라를 이루기 위하여 가장 작은 자, 가장 약한 자, 멸시받고 천대받던 하나님의 사람을 통하여 뜻을 이루신다. 먼저 해돋는 동방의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강국을 이루며 노아를 통하여 예언한 셈의 민족의 하나님을 찬양하며 영광을 돌릴 것이다. 다시는 전과 같은 일이 없을 것이며 신부가 단장한 것처럼 빛이 날 것이다. 먼저 해돋는 나라에서 그리스도의 나라를 예표로 실현할 것이며 빛을 만방에 비출 것이다. 슬픔, 눈물, 고통, 죽음이 없는 의로운 그리스도의 나라가 온다. 다윗 같은 하나님의 종을 통하여 강국을 이루는 일로 시작하여 성경의 예언을 이루는 것이다. 이사야서 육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 영예의 해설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때에 하나님은 그를 통하여 열매를 맺느니라. 다윗 왕국을 세우실 확실한 언약, 그 언약은 말씀의 언약이니 그 언약대로 하나님은 시행하시느니라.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는 다윗 왕국이니라. 마지막 시대에 일어날 다윗 왕국이니 종교 왕국인 것이다. 야곱들이 환난의 때를 맞게 되리니 고통 중에 아이를 낳듯이 하나님은 환난의 때에 야곱들을 구하여 내실 것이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세상 멍에를 전부 벗겨주시리니 이들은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이 보내신 다윗 왕을 섬길 것이다. 환난을 통하여 다시 태어나는 이스라엘이 될 것은 깨닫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이다. 예레미야서 삼십 장 사 절에서 구 절 영예의 해설의 말씀. 다윗 같은 하나님의 종 한 목자를 세우리라. 하나님의 귀한 칠기를 우습게 알고 대하는 자들은 양들도 돌보지 않는 자들이니 이들과 숫염소들을 하나님은 심판하실 것이다. 하나님은 양떼를 위하여 이스라엘의 참 목자를 보내리니 다윗 같은 하나님의 참 종이니라. 하나님은 스스로 왕노릇하는 모든 자를 벌하시고 여호와의 마음에 시원케 해드리는 다윗 같은 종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 치리하게 하시며 양떼를 아름다운 좋은 꼴로 먹이실 것이다.
에스겔서 삼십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 영예의 해설의 말씀. 여호와 하나님이 성취하시는 날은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함으로 시작이 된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원래의 모습, 즉 에덴의 모습을 이루시는 것이다. 영적으로 유다가 구원을 받고 다윗 왕국의 모습이 다시 나올 것이니 제이의 다윗 왕국의 탄생이다. 다윗 계통의 다윗 왕국이며 예수 그리스도는 그 위에 앉아서 왕노릇 하실 것이다. 그때는 제사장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그 위에 앉아서 왕노릇 하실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곧 오는 것이다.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 영예의 해설의 말씀. 할렐루야, 아멘.
כל עוד בלבב פנימה, נפש יהודי הומיה, ולפתי מזרח קדימה, עין לציון צופיה. עוד לא אבדה תקוותנו, התקווה בת שנות אלפיים, להיות עם חופשי בארצנו, ארץ ציון וירושלים. להיות עם חופשי בארצנו, ארץ ציון וירושלים.
ולפתי מזרח קדימה, עין לציון צופיה. עוד לא אבדה תקוותנו, התקווה בת שנות אלפיים, להיות עם חופשי בארצנו, ארץ ציון ירושלים. להיות עם חופשי בארצנו, ארץ ציון ירושלים.